아브라함, 조슈아, 헤셀이 이 책에서 이야기한 아주 명확하게 제일 중요한 개념 가운데 하나는 안식의 개념을 장소에서 시간으로 바꾸어 놓았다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오늘 교회 오면서 이런 표현을 썼죠. 우리 교회 가자. 뭐하러? 예배 드리러. 여러분들에게 예배 드리라고 하는 것은 어떤 시간적인 개념이 아니라 공간의 개념으로 만나교회 시온성전을 찾아왔습니다. 우리들이 분명히 공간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아브라함, 조슈아, 헤셀은 우리들이 예배를 드린다, 안식일을 지난다, 주일을 지킨다고 하는 것을 이 공간의 개념이 아닌 시간의 개념으로 이해해야 된다고 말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교회에 예배를 드리러 왔지만 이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이 안에서 거룩한 하나님을 경험한다면 이것은 예배가 될 수 있고 이 교회는 거룩한 장소가 될 수 있지만, 지금 이 시간에 모든 교회가 평화롭게 예배를 드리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어떤 교회는 아마 이 시간 예배를 드리면서 다툼 가운데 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기보다는 교회 예배 시간이 지옥처럼 느껴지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그 공간, 교회는 안식의 개념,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아닌 거죠. 중요한 것은 공간이 중요하기는 하지만 이 공간 속에서 이 시간에 우리들이 무엇을 경험하느냐의 문제다. 그래서 이 안식의 개념을 공간에서 시간으로 옮겨놓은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